연습문제 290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의 밑면의 한 지름에 수직인 평면으로 하는 단면이 모두 정삼각형일 때 이 입체 도형의 부피를, 자, 지름이 을 갖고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자, 이렇게 생긴 자, 원이 있어. 근데 반지름이 2야. 이렇게 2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을 때 지름을, 요 지름을 삼각형의 단면으로 할 거야. 그럼 요 길이를 알아야 돼. 그럼 여기가 x니까 자, 요 지름을 알아야 돼. 자, 그러면 봐봐라. 얘는 어떻게 돼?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지. 그럼 y제곱은 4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y는 플러스 루트 4 마이너스 x제곱이라 그럴 때 플러스 없애고, 자, 요 부분이 뭐가 되냐면 4 루트 마이너스, 아이, 잘못했네. 루트 4 마이너스 x제곱이지. 그게 뭐야? 요 한 면이지. 근데 요게 지름이 돼야 되니까 얘가 요 한 변의 길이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요거의 몇 배가 돼야 되면 두 배가 돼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단면적 SX가 정삼각형이니까 4분의 루트 3 곱하기 2배 루트 4 마이너스 x의 제곱에 a 제곱 되니까 요거 제곱되게 되겠지. 그래서 4분의 루트 3 곱하기 4에다가 x, 4 마이너스 x제곱 4 마이너스 x제곱 돼서 이렇게 약분하니까 루트 3 4 마이너스 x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? 단면적이 되는 거지. 얘를 뭐야? 2에서부터 마이너스, 내가 구하고 싶은 부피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정적분을 하면 되겠지. 루트 3, 자, 4 마이너스 x 제곱 dx. 루트 3 앞으로 나가고 2도 앞으로 나가고 0에서부터 2까지로 하겠지. 그러면 4 마이너스 x 제곱을 정적분을 하면 2 루트 3 4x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, 자, 0, 2. 자, 2 루트 3 되고 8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되겠네. 2 루트 3 3분의 24 빼기 8이니까 16. 그래서 3분의 32 루트 3이 내가 구하고 싶은 자, 부피가 되겠지.